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리퍼입니다. 리뷰 아티스트죠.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소비에 있어서 굉장히 꼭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이 컨텐츠를 준비를 했었습니다. 우선 인트로부터 보고 오시죠. 오늘은 병행수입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병행수입을 저는 추천하지 않는 입장인데 제가 왜 추천을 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의견은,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건 단순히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여러분들이 소비를 하실 때 그냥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병행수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병행수입이란 정식으로 계약을 체결한 업체가 아닌 개인 또는 일반 업체가 수입하여 판매하는 것을 말합니다. 정확하게는 같은 상표의 상품을 여러 수입업자가 수입해서 국내에서 판매하게 하는 제도죠. 원칙적으로 상표의 고유 기능인 출처 표시와 품질 보증 기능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모든 수입품에 대한 병행 수입이 허용됩니다. 1995년 11월부터 수입 공산품의 가격 인하를 유도하기 위해 허용했죠. 이게 바로 병행수입인데요. 병행수입의 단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병행수입의 단점 첫 번째, 바로 AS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행수입을 사실 불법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을 뿐이죠. 바로 물론 이제 case by case이긴 합니다만은 AS가 안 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병행수입 품종 중에 예를 들자면 CPU 또는 마우스 또는 명품, 롤렉스, 구찌 가방, 구찌 신발 이런 명품 계열들이 또 있는데요. 그 밖에도 이제 다양한 제품들이 병행수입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AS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AS가 안 되는 병행수입 제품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병행수입을 너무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거기서 또 문제는 병행수입이라고 안 밝히는 경우가 많아요. 나중에 구매를 해보니까 병행수입이래. 구매 전에 꼭 알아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안 써져 있으면 병행수입이라고 의심이 되실 경우, 그러니까 병행수입처럼 <laughs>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꼭 그 회사에 전화를 하셔서 병행수입이냐고 물어보셔야 돼요. 이제 병행수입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서 좋긴 합니다. 근데 AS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AS가 안 될 경우 만약에 망가졌을 때 다시 구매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 제품을 더 쓰고 싶다면 경제적으로 솔직히 더 많은 손실을 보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로지텍 마우스가 한국에서 그냥 정가로 사면 4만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병행수입을 해서 29,000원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29,000원짜리 제품이 망가졌어요. 그래서 AS를 받으려고 그랬는데 병행수입 제품은 AS가 안 된대. 그래서 AS를 이 제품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받지 못하니까 하나 더 샀단 말이에요. 그럼 총 58,000원을 쓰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4만원을 주고 AS를 받으면 무상으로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어떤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AS를 못 받는다는 건 사실상 구매하는 입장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리스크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좀 극단적인 예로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샀는데 AS를 못 받아. 만약에 그러면은 만약에 액정이 부서졌어요. 그러면 조금만 돈을 내고 AS를 받으면 되는데 AS를 못 받으면 핸드폰을 새로 사야 됩니다. 뭐 약간 요런 개념이라고 극단적인 예를 좀 들어봤어요. 실제로 그럴 일은 없지만 AS가 안 된다는 단점이 있지만 이 역시도 case by case고 AS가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International World Guarantee인가? 그거는 아마 문제 없을 겁니다. 두 번째로 가품 진품의 여부입니다. 병행 수입의 경우에는 소비자가 가품이든 진품이든 그 어떤 모든 위험 리스크를 전부 다 떠안아야 돼요. 가품이어도 할 말 없고 진품이어도 할 말 없습니다. 특히 명품이 병행 수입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즘 같은 시기에 병행 수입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특히 구찌가 그렇게 많아요. 롤렉스는 의외로 없는데 구찌가 너무 많습니다. 인터넷에서 정말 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 구찌 가방 병행 수입, 시계 병행 수입, 약간 이런 것들. 카페도 심지어 있을 정도예요. 인터넷 카페. 그래서 거기서 병행 수입이 <laughs> 이루어지기도 하고 대량으로 병행 수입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명품을 사시는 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인 게 병행 수입을 해서까지 명품을 사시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아요. 만약에 그게 가품이 왔을 경우에 누구한테 탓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 물론 이제 판매하는 사람이 진품인 척하고 가품을 파는 건 불법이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 명품도 고유의 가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명품이 비싼 겁니다. 물론 일부 몇몇들은 야, 명품 거 다 거품이야, 그거 다 살 필요가 없어, 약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것도 뭐 사람마다 어떤 가치관이 다르겠지만 명품 회사가 그 정도 값을 받고 파는 거는 그 정도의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돈을 주고 사는 것은 그 명품의 가치를 그대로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품을 우리가 더 가치 있게 바라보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명품 그러니까 그 각 제조사가 매겨놓은 가치를 우리가 가치보다 우리가 더 싸게 사는 거잖아요. 그럴 때는 분명히 리스크가 있다라는 점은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요거 지금 대본에는 없지만 제가 병행수입 제품을 절대 구매하지 않는 이유가 앞서 말씀드린 가품 진품의 여부도 있고 AS의 여부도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근본적인 생각을 먼저 해보자면은 이 제품이 병행수입이 됐는데 진짜 얘가 병행수입이 된 건지부터 의심스러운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진짜 얼마 안 하는 제품인데도 그걸 병행수입을 해왔는데 병행수입해서 1,000원 더 깎고 2,500원어치 그 택배비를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정품을 사면은 1,000원은 더 비싸지만 배송비가 안 붙어. 그러니까 약간 요런 어떤 가성비적인 문제도 있고 얘가 진짜 병행 수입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몰라요. 왜냐면은 가끔 11번가 여러분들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제품 상세 설명란에 아무것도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걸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물론 어떤 개인적인 사정과 그 업체의 사정에 따라서 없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있는 게 정상입니다. 소비자의 알 권리를 침해했기 때문이죠. 일단 그런 어떤 기본적인 알 권리를 보장받지 못하는 상황에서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 절대 구매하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얘가 어떤 제품인지도 모르고 중고인지 이게 맞는지도 몰라요. 소비자의 알 권리가 보장된 상태에서 제품을 구매하시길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엔딩 좀 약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거를 좀 총정리를 하는 시간이죠. 모든 제품은 그 고유의 가치를 가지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고유의 가치보다 저렴하게 살 때에는 우리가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감수해야 한다는 점이죠. 소비자가 제품을 저렴하게 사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돈을 쓰는 입장에서 돈을 더 많이 쓰는 사람을 더 많이 쓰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떤 욕심들이 시장 전체의 순기능을 갖다 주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업체들끼리 가격을 조금씩 더 내리는, 거품을 더 없애버리는 뭐 어떤 순기능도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사회적인 순기능이 많습니다. 이제 그 제품을 필요 이상으로 저렴하게 살 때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롤렉스 1,000만 원짜리 시계가 있는데 병행 수입을 했더니 20만 원이 됐어요. 이러면 당연히 문제가 있는 거죠. 아무리 병행 수입이어도 20만 원은 오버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도 원래 정품 가격이 이만큼인데 병행 수입을 했더니 진짜 엄청나게 낮아졌어. 진짜 깜짝 놀랄 만큼. 그러면 의심하셔야 돼요. 아무리 1995년 11월에 그 수입품에 대한 가격 인하를 위해서 이런 정책을 만들었다, 이걸 허가했다 하더라도 이게 어느 정도 선이 있지 그걸 넘어가면서까지 구매를 하는 거는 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제 요거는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요새 전염병, 어떤 한 질병으로 인해서 전 국민 또 전 세계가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개인의 가치를 존중하고 어떤 배려하는 마음이 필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거리두기 캠페인에 적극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만 아니면 된다라는 생각은 조금만 잠시 내려놔 주시고 까짓거 놀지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가시면은 그게 곧 여러분들한테 독이 돼서 돌아올 수 있으니까 제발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배려하면 배려할수록 내가 더욱더 즐거워질 수 있는 시간은 앞당겨지는 법이니까요. 그래서 거리두기 캠페인 그리고 마스크 착용 캠페인 꼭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 현재 현장에서 애써주시는 수많은 의료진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존경합니다. 리뷰 아티스트 리퍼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 안녕.
No. Screamed all my secrets, why don't you leave then? Ooh. Is it too good to be true? I want this so much, but don't know if I can trust you.